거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아름다워라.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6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370쪽 구약성경 370쪽 사사기 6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2절부터 18절. 구약성경 370쪽 사사기 6장 12절로 18절. 읽는데 교독을 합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이 읽으시고 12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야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모든 민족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야훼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아군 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하니,
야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의 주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다같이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가 하나님을 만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설교 제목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난 사람.
이 김 목사도요, 하나님을 안 만났으면 목회? 아니, 열심히 돈 벌어야지. 열심히 돈 벌어서 내가 하나님이 없었으면 돈이 하나님이었어. 내가 하나님이 없으면 내 가치관 모든 것이 하나님 자리를, 아이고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여러분 하나님 모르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보세요. 아니 이런 것들은 야 리모컨이란다. 누르면 켜지고 누르면 꺼져. 바람 세기 조절, 풍향 조절, 시간 타이머 조절. 이거 보고서 얘기하는 거, 아 그렇군요, 예 그래요, 예 그렇게 쓰겠습니다. 하나님은 눈으로 보이질 않는 분이셔. 4차원적인 영이신 모르는 잘 보이지 않는 이런 분을 여러분 알려주려니까 힘들잖아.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기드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 만났습니까? 그대는 하나님을 만나셨는가? 만나셨나요? 안 만나셨나요?
아멘.
여러분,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하나님을 만난 여러분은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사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시오페팀이라는 단어입니다. 시오페팀. 이 말은 하나님이 인도자로 세웠다. 인도자로. 인도자가 뭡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내가 만난 하나님을 하나님 모르는 사람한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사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알리는 사람으로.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가 주먹을 불끈 쥐고 뭐를 합니까? 구호를 외치지 않습니까? 시작. 나는 전도를 위임받은 사람이다. 나가자, 전하자. 할렐루야.
또 오른쪽에
강권하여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강권이란 단어가 뭐라 했어요? 히브리어 아낭카조. 귀에 딱지가 앉았어. 이 말은 뭐예요? 아유 교회 가자, 아유 싫어 이러는데 거부하는데 잘 억지로라도 한 번만, 한 번만. 그래서 교회에 딱 모시다 앉혀놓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하나님이 안 계신 줄 알고 계시네. 나도 예수님을 믿어야겠네. 그래서 여러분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전도할 때 뭐 누가 아우 저 평강교회 교회 갑시다. 아이고 기다렸습니다. 이제 이러고 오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고 사도 바울처럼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하나님 목소리를 듣고 아 하나님 계시군요. 그러고 바울처럼 거꾸로 진 사람 누가 있어요? 다 내 친척, 가족, 어머니 또 다 이렇게 먼저 하나님 믿은 사람들이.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인도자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지도자, 할렐루야, 사사인 것입니다. 사사시대는 왕정시대 직전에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첫 사사 옷니엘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사사 사무엘까지 초대왕 사울을 세워 신정통치가 수립되는 주전 1390년에서 1050년 약 340년 어간에 걸쳐서 15명의 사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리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오늘 사사기 17장 6절. 아까 읽은 건 사사기 6장입니다. 사사기 17장 6절. 시작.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사사기 8장 23절. 사사기 8장 23절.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야훼께서 너희를 다스리라 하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직접 다스릴 것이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사사를 통해서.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시로 하나님께 범죄하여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통에 빠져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사사를 시켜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는 일들이 반복한 것이 사사기 전체 내용인 것입니다. 죄짓고 하나님이 심판하고 회초리를 들고 아이고 죽겠습니다 회개하고 사사를 보내서 살려주고, 사사가 된 기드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원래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이 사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멘.
예수님 믿으면서 하나님 내려주시는 은혜하고 상관이 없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하면 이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요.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쓸데없는 고민하고, 수요 저녁 예배도 드라마 봐야 되나 교회 가야 하나 그러고, 아, 은혜가 없으니까 그렇게 고민을 하지. 은혜가 있는 사람은 저 바보통 안 쳐다봐요. 테레비가 뭐예요? 멀쩡한 사람 보다 울리고 웃고 바보통이지. 사람 울리고 웃기게 하고. 그걸 쳐다보느라고 교회 예배를 드려야 하나 말하는 눈을 꺼먹거리고 기도해서 응답하고 별놈의 다 기도. 그런 기도를 해서 응답받아? 그건 은혜하고는 상관이 없는 사람. 여러분, 주일날도 집사가 뭡니까? 내가 교회에 이런 일을 맡았다. 이거는 미리미리 달려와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돼요. 하나님 일을. 아니, 하나님 일을 신나고 기쁘게, 열정이 넘치게 해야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다릅니다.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제가요, 병원에서 죽는데요. 22,000볼트 전기에 감전돼서 간신히 살아났어요. 그런데 신장이 망가진 거야. 신장이 이 판막이 피를 쫙쫙 밀어내 혈액순환이 되는데 자고 나면 온몸이 그냥 통나무가 돼버리고, 혈액순환이 안 돼봐요. 사람 죽어요, 죽어. 신장은 망가져서 그 일을 못 해주고. 그거 어떡하겠어요? 하루하루 내가 아주 새끼손가락 마냥 말라가면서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죽어가다가 내가 살아나니까 하나님 믿는 것이 그렇게 좋아. 너무 좋아. 죽다가 살아났으니 은혜를 받은 자야. 분명히. 은혜를 받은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은 신앙생활 스타일이 달라요. 은혜를 받았는데 뭐 이게 저거 뭐 하나님 일 하기 싫다? 은혜 안 받은 사람 거짓말입니다. 속이는 자입니다. 사람들은 속아 넘어갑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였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입니다. 지도자입니다. 인도자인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기드온을 사사로 세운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예수 믿게 하셨고, 하나님 자녀로 구원받게 하셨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분명한 목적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을 여러분 찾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을 찾는데 어디서 찾나? 사사기 6장 1절부터 5절까지 같이 읽어요. 사사기 6장 1절부터 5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야훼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자, 1절부터 5절까지는 죽을 일을 만났어. 한마디로 왜 죽을 일을 만났나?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어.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해 버리신 거야. 그러니까 죽을 일을 만났어요.
2절 보세요. 7년 1절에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줬대요. 대적의 손에 넘겨줬어요. 미디안 사람이 벌떼처럼 쳐들어와서 전부 다 우리나라가 일제 36년 동안 예? 짓밟히고 군홧발로 목을 밟아서 죽이고 사람을 생채시로 별짓 다 해도 나라 뺏긴 서름 속에 우리가 얼마나 고통을 겪었습니까? 여기는요 7년 동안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안 잡혀 죽으려고 어디로 도망쳤어요? 웅덩이, 굴, 산성을 토굴을 파고 거기 숨었어요. 두더지도 아닌데 옛날에 인민군이 와서 잡아가고 일본 놈들이 와서 잡아갈 때 우리 아버님은 깊은 산속에 도망쳐서 그렇게 도망다니셨어요. 그래갖고 먹지를 못하고 위장병 걸려가지고 죽을 뻔하고 예수님 먹고 믿고 그때 걸린 위장병이 고침받았어요. 예수님 믿고. 세상에 나라 없는 슬픔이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이 눈에 띄면 죽으니까 웅덩이, 굴, 산성을 그러고 여기 보세요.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않았대. 에? 양이나 소나 나귀도 다 끌어가 버렸대. 막 탈취를 당해가지고. 그런데 얼마나 미디안 사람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어? 여기 보세요. 메뚜기 떼처럼. 저 사람들 이길 수 있겠어요? 이길 수 없겠어요? 메뚜기 떼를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러니까 그냥 제압당해가지고. 미디안 사람이 벌떼같이 왔지만 아말렉 동방 사람들 이 세 족속이 그렇게 쫓아와가지고 먹을 것을 착취해가고 다 끌어가고 짐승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되니 하나님 살려달라고 회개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죽게 되었습니다. 살려주세요. 6절 7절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이 미디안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여호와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을 말미암아 야훼께 부르짖음으로. 자, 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죽을 지경에 만나서 막 하나님 살 수가 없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러고 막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그때 또 살려주려고 시켰어요? 12절 내려가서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은 이 얘기를 들었지만 기드온은 오히려 하나님의 사자에게 물어봅니다. 13절 시작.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탈출시킨 것 그리고 우리를 자유를 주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우리를 왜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습니까? 그랬더니 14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끌어내야 저들을 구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이랬어요. 너가 가서 저 사람들을 건져라, 구원해라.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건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 12지파 중에 므낫세 아주 약해 빠지고 가장 작은 지파에서 나온 사람인데 내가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16절에 뭐라 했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게 만들어 주마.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능력을 준다는 표를 보여주세요. 표징을 알려주세요. 여기 표징이란 단어는 히브리 오트라는 말, 오트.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너는 여호와 살롬이다. 샬롬. 여기서 오늘 설교 참 중요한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이 벌 때마냥 아말렉이 와가지고 쳐 죽이고 막 뺏어가고 막 난리가 났어. 그랬는데 여기서 왜 밑도 끝도 없이 기드온을 불러 세우고 너는 여호와 살롬이다. 샬롬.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평안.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의 평안이 어디서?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랬습니다.
자, 6장 24절. 자, 6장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더라.
하였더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모든 문제 해답이 거기 들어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예배를 잘 드려야 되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무슨 답의 말씀을 나한테 주실까? 할렐루야. 여기 예배와 샬롬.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들으시고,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성경 속에서 찾아야 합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의사가 아니니까 내 심장 상태가 어떤지는 몰라요. 다 죽어가다가 나를 살려놓으신 하나님. 병원에서 살 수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만져서 나를 고쳐놨으니까 분명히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그게 은혜가 아닌가요? 나는 하나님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어제 권사님 한 분이 돌아가셔서 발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8남매를 두시고 천국을 가셨는데 사위 둘이 목사고 아들 둘이 목사고 큰아들이 장로, 막내딸이 목사. 그런데 두 아들이 예수를 안 믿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 안 믿던 우리 형님 구원한 이야기를 했어요. 상가집에서 설교를 오래 하면 안 되는데 내가 그 간증을 했어요. 우리 형님이 예수를 믿어야 하는데 안 믿어. 하나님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어서 돌아 어서 돌아 만물 이 하나님이 이 찬송을 1년 동안 부르는데 어서 돌아오오 하면 내 눈에서 눈물과 아 이게 아니라 내 영혼이 통곡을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저 영혼을 하나님이 언제 부르실 것입니까? 그러더니 그 형님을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찬송으로 응답받으니까 또 찬송으로 구원받더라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서 곧 옛날에 177장. 와, 이 찬송을 또 한 달을 불러요. 우리 형님 구원을 받을 마다. 내 영혼에 아니에요. 내 영혼에 그 찬송. 세상에 어저께 예수 믿는 사람 영이 열리니까 그 찬송을 한 달을 믿음의 확신을 그리스도인이 돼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게 뭡니까? 예배의 구성 요인이 뭐예요? 기도합니다. 말씀 받습니다. 찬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데 기드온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 나는 약해 빠져 일할 수 없다고 뒤로 제끼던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사사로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기드온이요, 총칼을 가지고 세 족속을 물리치고 자유를 준 게 아니에요. 단을 쌓아 예배드렸더니 야훼 샬롬. 그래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능력을 주시니까 저 벌떼 같은 대적을 한 사람 치듯 하겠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간단하게 해결해 주겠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